네, 다섯 번째 제품은요. 디브랜드의 올인원 클렌저입니다. 피부 세안은 물론이고요. 헤어 샴푸, 바디워시, 심지어 치약으로까지 유기농 원료와 천연 오일을 사용해서 자극 없이 멀티 클렌징이 가능한데요. 복잡한 클렌징 단계를 단 한 병으로 통합한 이 제품의 가격은 만 원대입니다.
아이 뭐 혜진 씨도 이 제품 써봤잖아요.
미국에 있을 때도 썼었고 한국 들어와서 썼었고 저는 색깔 다 썼고.
전 이거 이 제품 한국 처음 들었을 때 써봤거든요.
네. 음.
선물해줘가지고.
음. 그때 거기 거의 획기적이었죠?
네.
여기 보면은 이제 써있잖아요. All one, all one. 그냥 이거 하나로 모든 게 해결된다는 뜻이죠.
이야, 매직 솝이래, 매직 솝.
네.
맞아. 처음에 이게 나왔을 때 매직 솝이라고 그랬어. 이게 진짜 뭐 샴푸, 클렌저 뭐 다 된다고 그랬거든. body wash. 그래서 사실 처음에 들어왔을 때는 우리나라에 완전 큰 통 있죠.
음.
그래서 이거 덜어 쓰는 용기까지 따로 팔았었어요. 또 이게.
그리고 나서 되게 조그만 traveler 사이즈도 나오고.
어. 그냥 샤워할 때 머리에 붓고 한 큐에 씻을 수 있어요.
그래, 그거는 알아.
와, 좋아.
헬스장 갈 때 이거 하나 가져가서 들이부으면 돼요.
어, 그거 좋다.
그리고 양치하면은 비누 먹는 것 같아요.
어, 진짜?
아, 나는 이거를 양치, 이걸로 양치한다는 거는 세상 처음 들어봤어, 여기 와서. 솔직히 말해서 치약은 아닌 것 같아.
예, 아니 근데 외국에서 쓴대잖아, 치약으로.
양치 한번 해볼까요?
양치. 응.
해볼 수 있겠어요?
네, 뭐.
아, 난 못하겠어.
물이 밑에 있으니까
응.
아, 나는 못할 것 같아.
제가 한번 해볼게요.
아, 유정이 괜찮겠어?
네.
유댕이 당첨. <laughs> 유정아, 안 돼.
유정아, 앞치 한 치약 못 보고.
유정아, 한치 앞을 못 보고. 안 돼! 안 돼! 좀만! 거품이 많이 나요. <laughs> 야, 조금만 쓰자, 유정아.
한 방울 했어요.
조금만. 오케이.
됐어요.
거품이 엄청난데. 유정아, 저승사자랑 하이파이브 하려고? 어, 닦고 있어요, 닦고 있어.
어때, 거품 나요?
어때요?
거품 난다!
퐁퐁 같지 않아요?
아! 아!
어떤 느낌일까?
매울 텐데 안 매워요?
맵진 않은가 봐. 어때요, 어때요?
어, 그러니까.
그만해, 제발 뱉어. 미안하다, 사랑한다. 우리만 하기 억울했대요. <laughs>
아, 그만해. 말 그대로 거품 무는 상태가 돼요. <laughs>
아, 유정아, 사랑해.
아, 근데 개운했다는 분은 뭐죠?
샤워하다가 샴푸 잘못 먹은 기분.
주스 반응이 없대요, 이게.
주스 먹었더니 주스 영상 있어요?
맛있는데요?
어.
그 치약에서 페퍼민트 향은 나는데 원래 치약, 기본 치약 쓰면은 단맛 나잖아요.
네.
약간 달달한 느낌이에요.
아니, 유정이가 향이 너무 강해서 그래. 칫솔 하나 줘보세요.
혜진 언니도 한다.
어.
헉, 너무 많이 짠 거 아니에요?
아니야, 딱 좋아.
어, 거품 많이 나.
야, 이게 거품 많이 나긴 하네.
아, 언니! 잘 가. <laughs> 잘 가.
어, 팔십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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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laughs>
이상하죠?
일로 와. 일로 와.